그래서 이게 좋은겨?
좋긴 개똥이나 좋아. 고구마, 고구마 하나 심고 줄기가요. 이거, 이거 봐봐. 지금 하나 끊었잖아요. 이게 고구마 넝쿨 하나예요, 이게. 어? 이게, 이게, 이게. 어? 고구마가 줄기만, 줄기만 무성했지 고구마 자기 밑이 들었을 것 같아?
없지?
미안해.
언제 개?
어우, 오, 오,
오! 깊이 안 파도 되는데. 와! 어.
오,
싸게 싸게 하더라고, 싸게 싸게.
아우.
고구마라고 익지도 않게 생긴 거를 뭘 그렇게 그냥 순을 쳤어. 순이 그냥 아주 겁나게 길구먼.
야, 자기야. 아우. 야, 자기야, 고구마 농사 이거 망쳤어.
망했지.
아우.
식구들 먹을 거나 건지면은 다행이지.
아우.
웬일이오.
야, 이거, 자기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어쩌, 어쩌, 어쩌면 좋아, 이거. 어?
저쪽으로 끌어. 여보, 저쪽으로 끌어.
아유.
여기까지 언제 끌고 올 거요?
아유, 여기도 반이야. 어.
와, 넝쿨 거기 조금 걷었는데 그만큼이야?
오늘.
<laughs> 하나, 둘, 셋. 지금 네 개째 걷었는데 그만큼이요. 어쩜 좋아.
아유. 망쳤어, 씨. 이거 봐. 아유. 아유.
야, 이게 고구마 넝쿨이야? 기운 빠진다, 기운 빠져. 여기에 고구마 하나 들었으면 말을 안 해요. 이거 어디 들었겠어?
어우, 야, 혜림아.
응? 빨리 이거 해.
야, 이거 봐. 아우, 야, 이거 봐.
너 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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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래도 고구마가요, 없지 않아? 나옵니다. 야, 야, 태림아, 그거 갖다 해서 뭐 하려고 그래. 도미로, 이거 주워. 으쌰.
안 나와, 거기는. 끝났어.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굵은 거 몇 개면 끝이야.
아, 나 장갑이 어딨지?
어? 으쌰.
그냥 손에 까만 거 묻어. 추워.
아유. 에이, 힘들어 죽겠네, 진짜.
어, 고구마 캐는데 하루 종일 걸리나 봐.
으, 으. 야, 없어?
있네. 오!
오! 오! 우와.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오늘 하루 종일 허리 아파 죽을 것 같아.
어.
어.
야, 야, 카메라에 좀 보여줘봐, 대리마.
오. 뭐가? 여기다 들이대라고.
자랑을, 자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보여주라고? 어, 여기다 들이대라고.
응. 우짜!
뭐, 없어? 어?
그래도 나오겠지, 한 개는.
하나, 둘, 허!
언제 개?
어우, 오, 오,
오! 크다.
오, 야, 야, 야.
와우, 얼굴 같아.
좋아, 좋아. 으짜! 오!
재밌지, 태림아?
그냥 재밌지, 아빠가. 그러니까.
어.
아.
와. 아, 굵직굵직한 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고구마 찍혔어. 아, 씨.
아.
잘 찍었지, 자기야.
아.
까맣게 됐어. 잘 찍었어. 아이씨.
쓰겠어? 어. 못 쓸 거를 찍었네.
어! 어! 아우, 야.
야, 기운이 넘친다.
아우.
어?
아.
나 허리 아파 죽겠구만 아주.
아우. 아우.
와!
야, 안 돼, 안 돼.
굵고 좋아?
아, 야, 자기야, 일로 와봐.
굵고 좋아?
야, 그래도 고구마 좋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찢어진 거, 아. 야, 씨, 고구마가.
그래도 겉엔 까매도 소금 먹을 수 있는데 저렇게 찍어놓으면 어떡해.
그럼, 아, 그래서 내가 한 개도 안 찍으려고, 야, 이거 봐.
아,
고구마 좋은데.
에이.
야,
좋다. 굵직굵직한 게 몇 개 나오니까 좋네.
오.
잔챙이 많아봤자 소용없어, 그죠? 뭐?
야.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있어. 자기야.
야,
야.
아, 또 안 돼?
얘들아, 한 군데 다 모아봐. 얼마나 많은가. 야, 고구마가요, 조그만 게 없어요. 다 커요. 그지?
저기 있는 거 갖고 와.
얘들아, 이거 갖고 가봐.
태림아. 얘들아가 어딨어? <laughs> 빨리. 다 갔는데, 애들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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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이거 봐, 이거 봐.
와! 엄청 크다, 그거.
야,
야, 저건 뽀개 먹어야 해.
얘는 크지?
늘어놔. 겹치지 말고 늘어놔.
자기야, 우리는 조그만 게 요래.
그치?
어, 조그만 게 요래. 아우, 다 커.
딱 먹기 좋은 사이즈인데.
야, 씨. 아니, 뭐, 그걸 뭘 만져.
예쁘게 늘어놨네.
가져와, 그냥. 와! 와, 와, 와. 와! 어이씨, 다 끊어져.
고구마 캐는 것도 보여줘.
어우, 잠깐!
와! <laughs> 야! 뭐야? 빨간 게. 엄청 많지, 여보? 보여?
어!
와! 개수 봐! 장난 아니다.
또 있어? 아, 너무 가까이 붙여놨어.
그러니까.
아.
아우.
자, 지금 현재 저희가 고구마를 다 캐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줄기가 너무 무성해가지고 고구마가 안 들었을 줄 알았어요. 자, 근데 아, 생각보다 고구마가 이렇게,
응, 여기?
아씨, 뭐 해놓은 거냐? 딴 생각했지 뭐.
아니야. 얘기하길래 이렇게 찍고 있었지. 똥구녕을 왜 긁어, 똥구녕을. 더럽게.
자, 고구마가요, 이렇게 어 그래도 많이 들었습니다. 자, 저희가 고구마 심은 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 베니하루카, 호박고구마, 밤고구마, 그렇게 이제 저쪽에는 밑에는 뭐죠, 뭐 자색을 심었는데요.
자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제가 서 있는 곳이 밭 위에 쪽입니다. 위에 쪽인데, 아, 올해 고구마를 심고 초기에는 비가 너무 많이, 너무 많아 가지고요, 물을 펐고요. 그 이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밭에 이 자리가 감자를 심으려고 거름을 되게 많이 폈는데 거름도 많았지, 나중에 비도 많이 왔죠. 그래가지고 줄기가 너무 무성해서 망할 뻔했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성장 억제를 몇 번을 했기 때문에 줄기로 가는 영양분이 그나마 뿌리로 가서 고구마가 달린 겁니다. 자, 만약에 올해처럼 비도 많이 오고 또 거름도 많았다 그랬으면요, 고구마 이렇게 달리지 않았을 겁니다. 억제를 하지 않았으면. 자, 그러면은 보면은 제가 서 있는 곳이 위에 쪽이라 그나마
만원.
수분이 덜 해가지고요, 고구마가 많이 달렸습니다. 자, 봐봐. 어우, 여기는 그래도 많이 달렸어. 자, 여기 세 줄 캔 거를 모아 놓은 거고요. 자, 어우, 야, 고구마 괜찮지, 이 정도면.
그치?
자, 그래가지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캐다가 고구마가 대박이 나는 줄 알았습니다.
모양이 참 천차만별이네. 길고
자, 보면은, 아, 수분이 많은 지역에서는 저도 뭐 고구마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얘는 밤, 밤고구마, 아니, 호박고구마, 아니, 밤고구마지.
암.
밤고구마. 그리고 약간 이렇게 자질한 게 길쭉길쭉한 게요, 베니 하루카 같습니다. 자, 베니 하루카인데 제가 봤을 때는, 어, 땅이 질고 거름이 많은 데서는 밤고, 호박, 밤고구마는 그나마 괜찮은데, 베니 하루카는요 그렇게 밑이 많이 들지 않은 것 같아요. 괜히 많이만 달리고, 그죠 뭐? 자, 그리고 여, 어, 개수는 되게 많이 달렸어요.
크지 않아서 그렇지 개수는 많지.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보여드려봐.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야, 어, 개수는 많은데 고구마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고요.
베니하루 거를 많이 심었지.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그나마, 야, 고구마 줄기에 비해서 대박 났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점점 점점 내려갈수록 고구마가 현찮아집니다. 자, 그리고 아, 왼쪽에 보시면은 뚝이 있어요. 뚝. 아, 저 꼬랑, 꼬랑 꼬랑인데 올해 폭우가 너무 많이 쏟아져 가지고 물이 일로다가 넘쳤습니다. 그래갖고 뿌리가 이쪽으로는 쫙 잠긴 쪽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고구마가 밑도 별로 안 들고, 어?
근데 이게 밑이 안 들은 거요?
어. 아니, 몇 개 안 들었잖아. 많이 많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내려갈수록 고구마가, 고구마가 현찮고요.
없어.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까지 고구마를 심었는데, 아, 지금 시간이 열한 시 반이에요. 열한 시 반인데
그늘이 저까지네.
그늘이 여기까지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봤을 때는 한 시, 두 시 정도 돼야 해가 뜰 것 같고요. 아, 여기가 토질이 가해 쪽이 그나마 좀 괜찮아 가지고 올해 양파랑 뭐 쪽파, 마늘 같은 거 좀 심을까 했는데요, 텄어요. 그죠 뭐? 아, 여기가 그래도 흙은 보실보실하니 괜찮은데, 아, 뭐 해가 떠야지 모르 심지. 광합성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해봐. 산인데 뭐.
뭐 나무 다 밀어버릴 수도 있고, 아, 진짜.
남의 걸 왜 밀어?
그치 여보?
남의 걸 왜 밀어?
그러니까 나 저걸 다 나무로 밀어버릴 수도 있고, 아, 짜증나 죽겠어 이거.
뭘 짜증나.
아, 짜증나지.
그냥 그냥.
농작물이 안 되잖아.
아, 그냥 그냥 심어 먹는 거지 뭘.
그냥 저냥.
그냥 그냥. 뭐 그러면 뿔나게 내버려 두고.
그러니까, 아. 자, 고구마 농사를 완전히 망칠 뻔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성장 억제를 몇 번 해줬고, 그 다음에 여기 고랑, 아니 두둑하고 꼬랑에
많어. 비닐.
비닐을 다 깔았어요. 그래서 꼬랑으로다가 고구마 순이 뿌리를 뻗지 못해서 그나마 고구마가 이렇게 달렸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기야, 이거 꺼드려. 응?
해.
어, 우리 것도 한번 맛 좀 한번 보자.
해.
어. 자, 지금 고구마를 어, 캐왔으니까 일단 저희 것도 시식을 한번 해봐야지. 시식을.
어우.
음, 어.
얘도 맛있겠네.
음.
뽀개봐.
뽀개봐.
반 뽀개. 그냥 반 뽀개 그냥.
밤, 밤, 밤 고구마는 밤, 밤을 딱 뽀개버려야 되는 거지.
반 뽀사버려.
아, 큰 게 더 맛이 들었을 텐데 왜 조그만 거로 익었어.
빨리 익혀야지. 언제 익혀?
어, 바, 밤이 이만큼 들었네, 이만큼.
이게 밤이요?
비니할까요?
나도 몰라.
음, 나도 몰라.
<laughs>
고구마가요, 이거저거 다 섞여가지고. 금강사, 아, 저기지. 똥물도 파도가 있대. 여보가 먼저 먹어봐.
왜 내가 파도요?
아, 내가 찌끄러기 먼저 먹었어.
내가 파도고 자기는, 당신은 바다요?
똥이야? 노인과 바다. 똥물도 파도. 파도랑 바다. 그게 뭔, 사, 뭔 소리야, 이씨.
음! 얘도 맛있네.
맛있어?
우리 것도 맛있네. 저번에 팔아준 것도 맛있었는데 이거 좀 맛있네.
어디 한번.
<laughs> 팔어. 오늘 캔 건데 이거? 예죠?
음.
이거 이제 후숙 시키면 진짜 맛있겠는데?
아, 괜찮은데? 역시 농사 지을 때, 어? 황산가리를 먼저 일단 뿌리고 시작.
여기에 밤이 일단 하얗게.
그러니까 고구마 씻기 전에 일단 황산가리를 일단 뿌리고 똥도 좀 들어가야지.
항상, 항상 가리 퍼질러 줘야 돼.
음.
세자마자 잘게 먹으려면.
음!
억지도 좀 시켜, 된, 시키는 거 된다며. 아, 저 음료수, 음료수.
자기야.
다 먹었어? 빨리 먹어.
자기야, 생각보다 맛있는데? 오.
뭘 생각보다요. 우리 것도 맛있어. 우리 것도 맛있어. 그런 소리 열 번도 더 하고 나는 우리 거보다 저기 게 맛있어. 우리 거는 조금 맛이 덜해 그랬는데 우리 것도 생각보다 맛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맛있어.
어쨌거나 후숙 시켜야 돼 얘는.
야, 후숙 안 시켜도 돼. 이 정도면. 무슨,
무슨? 아, 나랑 싸우자는 거? 싸워 그냥 오늘. 더워 죽겠는데. <laughs> 표정 봐. 아니 표정이 왜 그래? 사람이 정직해봐. 맛은 있는데 지금 아 맛있다 하고 먹을 정도는 아니고 좀 더 있으면 맛있어진다. 난 그 말을 하는 거야.
알어.
근데 왜? 어쩌라고?
슬퍼서 그래.
왜 슬퍼?
맛있는데 왜 그렇게 맛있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슬퍼서 그래, 왜.
<laughs> 맛있는데 그렇게 맛... 야 마셔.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근데 맛은 있어. 아니 후숙을 좀 한 보름 보름 내지 한 열흘에서 보름을 하면 괜찮겠어. 식사 끝이에요?
뭐 며칠 전부터 고구마로 끼니를 때우는 것 같아. 고구마 똥만 싸겠네.
이거 이거 점심이지?
고기 구워줄까? 삼겹살. 삼겹살 구워 먹어 그러면.
<laughs> 뭐 저 삼겹살 먹어야 돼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내 맨날 진짜 점심 갖다가 고구마로다가 맨날 먹으라니까 그냥 성질나 죽겠어요 진짜.
내가 언제 고구마를 승, 먹으라고 그랬어. 자기가 나 이 고구마 먹고 저녁 때울래. 어제도 그랬잖여.
그저께도 그랬잖아.
그저께도 자기가 그런 거야. 나는 밥을 주겠다고 그랬는데 왜. 아우,
빨리 고, 삼겹살 구워 빨리.
아, 참말로.